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전기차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최신 기술과 혁신이 가득한 차량을 깊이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스마트 모빌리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Edition Motors는 지속 가능한 미래와 첨단 기술을 결합해 사용자 중심의 차량을 설계했으며 이 스마트 이브이는 그들의 야심찬 비전을 보여줍니다. 이 차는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어요. 먼저 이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유선형의 차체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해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독특한 그릴 디자인이 차량의 개성을 더합니다. 차체 색상은 환경 친화적인 도료를 사용해 제작되었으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소비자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특히 이 차의 flush door handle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외관을 완성했죠. 이제 내부를 들여다볼까요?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의 실내는 마치 미래의 우주선을 연상시킵니다. 넓은 파노라마 루프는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며 고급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편안함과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중앙에 위치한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인공지능 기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탑재해 운전자의 습관과 선호도를 학습하며 최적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경로를 기억해 최적의 내비게이션 경로를 제안하거나 선호하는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자동으로 재생하는 식이죠. 스마트 이브이의 기술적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구글 빌트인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구글의 최신 기술을 활용해 내비게이션, 음성 인식, 앱 연동 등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운전 중 헤이 구글이라고 말하면 음성 명령으로 음악을 재생하거나 날씨를 확인하거나 심지어 집안의 스마트 기기를 제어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집에 도착하기 전에 에어컨을 켜거나 조명을 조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연결성은 운전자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dual motor all-wheel drive 시스템을 장착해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은 약 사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제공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per 아워까지 가속은 단 사 점 오 초 만에 가능하다고 해요. 이 정도면 스포츠카 수준의 퍼포먼스라고 할 수 있죠. 배터리 효율성도 뛰어나서 한 번 충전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물론 이 수치는 주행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일상적인 사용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거리입니다. 충전 속도도 이 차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팔백 볼트 아키텍처를 채택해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니 장거리 여행에서도 충전 걱정을 덜 수 있겠죠. 또한 이 차는 브이투에이치 차량 가정 기능을 지원해 정전 시 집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은 특히 자연재해가 잦은 지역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은 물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blind spot 모니터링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이 차의 blind spot 모니터는 단순히 경고등이 아니라 대시보드에 실시간 영상을 띄워주는 혁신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런 세심한 기술은 운전 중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환경적인 측면을 이야기해볼까요? 에디션 모터스는 지속 가능성을 핵심 가치로 삼고 있어요. 스마트 이브이는 재활용 소재를 적극 활용해 제작되었으며 생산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배터리 역시 재활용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죠. 이런 노력은 단순히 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사는 지구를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전기차를 선택하는 것은 환경을 위한 작은 발걸음이지만 에디션 모터스는 그 발걸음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 이브이의 또 다른 매력은 커스터마이징 옵션입니다. 소비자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차량의 외관과 내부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트 소재는 가죽부터 친환경 비건 레더까지 선택 가능하며 대시보드의 컬러와 마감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휠 디자인도 여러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죠. 이런 개인화 옵션은 운전자가 자신만의 차를 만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합니다. 이제 시장에서의 위치를 살펴볼까요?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는 테슬라 모델 Y, 현대 아이오닉 오, 기아 이브이 육 같은 경쟁 모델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하지만 에디션 모터스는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프리미엄 브랜드 못지않은 품질을 제공하려고 노력했어요. 예상 가격은 약 오만 달러에서 육만 달러 사이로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가 뛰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세금 혜택과 정부 보조금을 활용하면 더 매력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죠. 이 차의 타겟 소비자는 누구일까 생각해보면 기술에 관심이 많고 환경을 생각하며 동시에 스타일리시한 차를 원하는 젊은 층이 주 타겟이 될 겁니다. 도시에서 생활하며 최신 기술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이 차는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가족 단위의 소비자들에게도 넉넉한 실내 공간과 안전 기능 덕분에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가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해볼까요? 이 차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스마트 모빌리티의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 더 효율적인 배터리, 그리고 스마트 시티와의 연결성까지 이 차는 앞으로의 자동차 산업을 엿볼 수 있는 창입니다. 에디션 모터스는 이 차를 통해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려 하고 있죠. 여러분, Edition Motors 스마트 이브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그리고 여러분의 드림 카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